헤이 구글, 식탁등 50%로 켜줘. 안녕하세요, IoT 마스터 오브리입니다. IoT 하우스, 스마트홈을 구성하실 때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게 아무래도 조명인데요. 인테리어의 꽃은 조명이라고 할 만큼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수많은 자동화, 기능을 차치하고서라도 IoT 조명의 가장 고급스러운 기능이라면 스무스하게 켜지고 꺼지는 fade in, fade out 기능인데요. 다운라이트는 다양한 기호에 맞게 IoT 조명이 나오는 것에 비해 딱 하나 해결 안 된 부분, 우리 눈높이에 있으면서 인테리어 분위기를 상당히 많이 바꾸는 식탁등만은 그런 조명이 나오기가 힘들었는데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예전에 소개해드린 스마트 전구 같은 걸로 대체해서 사용하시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경우 플랫폼도 통일이 안 되고 편리한 사용은 조금 힘들었는데요. 그 니즈에 맞게 이번에 새로운 IoT 식탁등 스마트 조명이 새로 나왔습니다. 에스알테크의 에프리 1등 펜던트를 소개합니다. 우와. 페어링 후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편한 리모컨, 특히 스마트폰이 익숙치 않은 어르신들에게 상당히 유용하겠죠? 부속, 전동 후렌치, 베이스, 글로브까지. 광원이 좀 작아 보이지만 12V이기 때문에 식탁 등으로 사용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상큼한 오렌지빛 컬러에 전체적으로 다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상당히 귀엽죠? 이렇게 간단히 조립하면 예쁜 식탁등으로 변신되고요. 이 조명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재질이 페트병을 이용한 recycle 소재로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환경 친화 소재임은 물론 방음, 방염이 되기 때문에 약간의 생활소음 흡음도 가능하고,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화재 시에도 아주 늦게 타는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판이 무려 600mm, 60cm라 상당히 커서 큰 6인용 식탁에도 잘 어울리는 사이즈입니다. 자, 그럼 설치하면 얼마나 예쁘고 편리한지 한번 보시죠.
헤이 구글, 식탁등 꺼줘.
식탁등의 전원을 켭니다.
헤이 구글, 식탁등 켜줘.
식탁등의 전원을 켭니다.
어떠신가요? 에스알테크의 에프리 1등 펜던트 조명. 상당히 예쁘고 편리하시죠? 그동안 downlight를 시작으로 라인 조명, 스트립 조명, 마그네틱 조명까지는 다 IoT화가 되었는데 식탁등만 유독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 조명을 시작으로 굉장히 다양한 형태, 다양한 컬러의 식탁등이 출시되고 있으니까 이제 집안의 모든 전등을 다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기는 괜찮은데 혹시 이 식탁등이 12W밖에 안 돼서 좀 어둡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식탁등을 보면 램프가 직접 노출되는 전등을 제외하고는 베르판, 루이스 폴생 조명들도 전부 여러가지 커버에 덮여서 상당히 은은하게 나오는 디자인 조명입니다. 주방에 이 등만 하나 있는 게 아니니까 밝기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것 같고요. 오히려 전구색부터 주백색, 주광색까지 다양하게 변화가 가능하므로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조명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으로 스마트 식탁등 에스알테크의 에프리 1등 펜던트 조명을 알게 돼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전 다음번에 더욱 신기한 제품, 다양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iot 마스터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이 구글, 식탁등 50%로 켜줘.
식탁등의 밝기를 50%로 설정합니다.
헤이 구글, 식탁등 10%로 켜줘.
식탁등의 밝기를 10%로 설정합니다.